올해 김소형의 대추차는 세 가지 키워드로 제가 준비했습니다. 냉기, 그 다음에 청혈, 혈관 건강, 그리고 면역력. 세 가지 키워드로 선정한 올해의 보약 대추차. 준비물은 간단합니다. 말린 대추, 말린 대추, 그 다음에 생강하고 지금 여기 보시는 계피, 그 다음에 이 감초, 이 세 가지는 제가 달인물로 준비했어요. 감초하고 계피하고 그 다음에 여기 보신 생강. 대추 씨도 버리지 않고 달인물 할 때 아까우니까 같이 넣어서 달일 겁니다. 여러분들이 대추차를 만드실 때 이 대추 있잖아요. 완전히 말린 대추가 좋습니다. 대추를 말리면 말릴수록 이 폴리페놀이 증가해서 항산화 효과가 증가된다는 연구 결과도 있어요. 어젯밤에 이미 말린 대추를 이렇게 물에 불려놨습니다. 이렇게 원래 대추 겉에 이렇게 주름이 막 많잖아요. 이렇게 불리게 되면 주름이 다 펴져요. 이렇게 불린 대추를 이렇게 돌려깎기 해가지고 살만 발라서 오늘 사용을 할 거거든요. 이백 그램을 일단 믹서기에 넣고 갈아줄 겁니다. 먼저 넣고 이미 다 갈아졌어요. 어, 네, 여러분, 대추는 크기가 이렇게 클수록 맛이 굉장히 달고 단물도 많이 나오고, 작으면 아무래도 이걸 다 대추 차로 이렇게 끓일 때 약성이 조금 우러나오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거든요. 그래서 좀 큰 대추를 여러분들이 구입하실 때는 하시면 좋고, 올해 김소형의 대추차는 이게 보약처럼 마실 수 있는 레시피로 준비했다는 말씀드렸죠. 그래서 달인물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생강, 계피, 감초를 사용을 했어요. 오늘 제가 지금 달인물이 끓고 있으니까 보여드릴게요. 이 달인물에 생강과 계피하고 감초를 물 한 두 컵 정도 넣으시고요. 이렇게 약불에서 한 이십 분 정도 뭉근하게 끓여주세요. 잘 약성이 우러나올 수 있도록 뭉근하게 끓여주셔서 요 물을 가지고 대추차를 같이 고을 거예요. 현대인들의 만성염증, 뭐 아프고 무겁고 몸이 붓고 시리다, 이게 사실 다 만성염증에서 비롯되는 거잖아요. 근데 만성염증을 진료할 때 보면 심각한 걸 잘 모르고 막연히 안 좋은 건가 보다라고 알고 계신 분들이 참 많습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아요. 공식적인 질병은 없는데 나는 이상하게 여기저기 아프고 저리고 무겁고 무기력하고 기운 없고 맥 빠진다. 시도 때도 없이 붓는 곳, 어떤 부분은 시리기까지 하네. 이런 증상의 배후에는 만성염증이 항상 도사리고 있다는 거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제가 어, 올해 이천이십 년 김소형의 대추차는 이 만성염증을 없애준 해독본초들로 구성을 해봤어요. 이 대표적인 해독본초가 바로 생강과 계피, 그리고 이 감초라고 할 수 있어요.
달인물이 지금 다 완성이 됐거든요. 이제 갈아 놓은 대추즙을 같이 놓고 끓여주시면 끝입니다. 대추 이백 그램하고 물하고 섞어가지고 갈아놨어요. 달인물로 잘 우려 나왔어요. 한 이십 분 동안 약불에서 은근히 줄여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대추차가 고와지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 지금 약간 입자들이 보이시잖아요. 근데 난 이것도 싫다 그러면 가실 때 더 많이 완전히 더 갈아주시게 되면 그야말로 입자 하나도 없이 곱게 하실 수 있고, 저는 근데 약간 씹히는 식감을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그거 좋아하시는 분은 저처럼 약간 성글게 이렇게 조금 입자 보이실 수 있게 이렇게 갈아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일단 대추 자체의 은은한 단맛, 또 감초도 약간 달잖아요. 맛 자체가. 그래서 설탕이 전혀 안 들어갔고, 일단 생강과 계피 자체가 이 당뇨에도 좋은 그런 혈당 조절 작용이 있기 때문에 당뇨 있으신 분들도 걱정 없이 차로 즐기실 수 있는 게 그 장점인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대추차가 완성이 됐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이제 병에 넣고 즐기시기만 하면 됩니다. 와, 향만 맡아도 이미 보약을 섭취한 그런 기분이 듭니다. 제가 한번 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분위기 있게 마셔야 되는데. 아우, 굉장히 은은한 향이 나요. 나는 이렇게 대추 씹히는 이 맛이 더 좋아. 음, 진짜 맛있어요. 호흡기를 튼튼하게 하기 때문에 겨울철 기침 감기 예방하죠. 혈관도 튼튼하게 하죠. 냉기 없애고 당뇨에까지 도움이 되는 생강계피가 여기 들어가 있고, 해독작용이 있는 감초까지 더해져서 정말 그야말로 맛과 향이 잘 어우러졌습니다. 이쯤 되면 이거 보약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지, 맞지?
네.